얘 이번 주는 안 내려오냐?
네, 어머님. 이번 주는 서윤 아빠도 모임 있고 저도 일이 있어서요.
에휴, 집에만 있으니 할 일도 없고 심심해 죽겠다.
어머님, 이번 주에 수영이랑 문화센터 다 다녀오셨어요?
아니, 수영하기 힘들어. 하기 싫어서 밀어놨다. 문화센터는 멀어서 귀찮아.
운동도 하시고 문화센터 가서 친구들도 사귀시라니까요. 이번 달도 그럼 회비 날렸네요.
앉아서 자수나 놓으려니 재미도 없어. 난 이쪽은 흥미가 없나 봐. 아무튼 3개월은 다녀야 하니 다음 주에 가보기나 해야지.
네, 거기서 친구들 좀 많이 사귀셔서 집에 초대도 하고 하세요. 사람 많이 만나셔야 돼요. 몇십 년 동안 일하시다가 집에만 있으면 우울증 걸리신다니까요. 알겠죠?
아이, 귀찮은 걸 어떻게 해. 너네나 내려와야 어디라도 나가지. 이번 주에 벚꽃 만개 했던데 내려와서 벚꽃놀이나 가지.
어머님, 저희가 맨날 어떻게 내려가요? 저희도 일정이 있잖아요.
너는 집에서 놀면서 평일에 볼일 보면 되지. 주말에도 바쁘냐?
애들도 주말에도 바빠요. 둘 다 초등저학년이라 서진이 축구교실 보내고 서윤이도 미술 그룹 수업도 데리고 다녀야 되고요. 제가 일 안 한다고 해서 펑펑 놀겠어요? 서윤 아빠도 주말에 모임 나가고 하잖아요.
에휴, 내가 거기로 이사를 가던지 해야지. 다들 바쁘니 원.
어머님이 고향 놔두고 오시기 싫으시다면서요. 이번 주에 벚꽃놀이는 친구분들이랑 가세요. 다음 달이나 갈게요.
다음 달에 온다고? 에휴, 언제 기다리냐. 다음 주에 오지. 친구들이랑 놀러도 못 가. 돈도 없다.
이번 달 아직 많이 남았는데 벌써 다 쓰셨어요?
뭐 이런 거 저런 거 사다 보니 없지.
용돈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주에는 친구분들이랑 벚꽃놀이 가셔요. 가셔서 재밌게 놀다 오세요.
어쩔 수 없지. 알겠다. 5장은 보내라.
50만 원이요? 30 드리려고 했는데 30만 드려도 충분하지 않으세요?
얘는 나 생활비도 없다니까.
알겠어요. 좀 아껴 쓰셔요.
내가 아껴 쓸 돈이 어디 있냐? 한 달에 나오는 80으로 생활비 하고 나면 돈도 없어.
저희가 매번 용돈 드리고 오잖아요. 달마다 그래도 30씩은 드리고 온 것 같은데. 이제 가게도 접으셨고 버는 돈이 없으시니 이제 좀 아껴 쓰셔야죠.
내가 쓰면 얼마나 많이 쓴다고 그러냐? 요즘 다 비싸서 뭐 시장 몇 번 갔다 오면 끝이지. 어디 놀러라도 가면 10만 원은 금방 써버리니 놀러도 못 나가겠어.
알겠어요. 다음에 가서 카드 드리고 올 테니까 그걸로 좀 쓰셔요. 저희 시어머니는 시아버지와 20살 때부터 기사식당을 하셨습니다. 6개월 전 아버님이 병환으로 일찍 돌아가셨고 돌아가신 후 3개월 정도는 어머님 혼자서 장사를 하셨지만 어머님 혼자서 하시기에 너무 힘들어 하셔서 가게를 접고 어머님은 집에서 쉬게 되셨죠. 40년 넘게 일을 하셨으니 쉬는 게 적응이 안 되셨는지 매일 저희에게 심심하다, 우울하다 전화를 하셨어요. 걱정이 된 남편은 3개월 내내 주말에 내려가서 어머님을 돌보고 돌아오곤 했습니다. 가게를 접으시고 3개월간은 용돈도 한 달에 적게는 30, 많게는 50 정도 드리고 왔었죠. 그래도 모자르다고 하시니 저희 가족 신용카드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한 달 후 별별마트 27만 원 결제? 뭐야? 아 맞다. 이 카드 어머님 드린 카드지? 근데 뭘 이렇게 많이 사셨지? 혹시 잘못 계산됐나? 어머님 방금 카드 긁힌 거 27만 원 맞아요? 27,000원 아니고요?
어, 맞아. 여기 별별마트 왔는데 에어후라이드인가 뭔가 이거 하나 샀다.
에어프라이기요? 어머님 그거 필요하셨어요?
그래, 이거 좋으네. 생선 구워도 되고 만두 굽고 만능이더라. 편해 보이더라고.
네, 그쵸. 요즘 더 저렴하게 나온 거 많은데 저한테 말씀하시죠.
네가 그럼 이런 걸 진작 사다 주지 그랬냐? 아무튼 결제했으니 이거 쓰면 된다.
알겠어요. 미리 사드릴 걸 그랬네요. 그거 편하고 좋으니 맛있는 거 많이 해드세요. 2주 뒤. 별별백화점 32만 원 결제? 뭐야, 이건 32만 원? 어머님 32만 원 결제된 건 뭐예요?
아, 지금 백화점 구경 왔더니 기능성 신발 신어야 된대. 나 허리 디스크 있잖아. 신발이 그렇게 중요한 거더라. 너도 기능성 신발 사 신어라.
아, 네, 전 괜찮아요.
쇼핑하니 기분이 이렇게 좋으네. 옛날에 일만 하고 살 때는 여자들 쇼핑 왜 하는지 한심했는데 우울한 기분이 싹 날아가네. 왜 하는지 알겠어.
네, 뭐 어머님이 필요하신 거면 사셔야죠.
그래. 니들이 요즘 내려오지도 않는데 이런 거라도 효도해야지 안 그래?
그렇게 어머님은 제가 만든 가족카드로 소소하게 2만 원, 4만 원씩 쓰시다가 가끔 큰 돈을 결제하셨어요. 그래도 어머님이 필요하셨다고 하신 거니 그러려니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땡땡컴퍼니 57만 원. 헐, 57만 원? 도대체 무슨 돈이야? 어머님 57만 원은 뭐예요?
어, 그거 202동 아줌마가 좋은 거 먹고 있다고 소개시켜줬어. 피곤한 거랑 우울증 같은 것도 다 없애준대.
네, 그게 뭐예요? 건강식품이에요?
어, 좋은 거 다 들어가서 비싸대. 한의원에서 만든 거란다.
어머님, 그거 환불하고 오세요. 저렴한 약 엄청 비싸게 부풀려서 받는 사기꾼들이에요. 아직도 약으로 사기치는 사람들이 있네.
아니야. 202동 아줌마가 3개월을 먹고 몸이 엄청 좋아졌대. 얼굴색도 엄청 좋아졌어. 그 미국 유명한 회사 알지? 거기서 우리나라 한의원이랑 협력해서 만든 거란다.
그거 사기라니까요. 서윤이 아빠랑 주말에 내려갈게요. 그거 환불해야 되니까 먹지 마세요.
참나 진짜 사기 아니라니까? 아파트 아줌마들도 하나씩 다 살 사람은 샀어. 동네 아줌마들 사이에서 창피하니까 환불하러 오지 마라. 먹을 거다.
며칠 후 주말 시댁.
엄마 이런 걸 도대체 왜 산 거야?
오지 말라니까 괜히 와가지고는 사기 아니라니까 이거 먹으면 좋아진댔어.
아무튼 사기든 아니든 약을 57만 원짜리를 무턱대고 사면 어떡해.
네 어미가 몸 좀 생각해서 산 건데 600짜리도 아니고 고작 57만 원인데 그게 그렇게 고깝냐?
이거 비싸봤자 10만 원짜리야. 환불하러 가게 이거 산 사람 연락처 줘. 내가 전화해서 환불할 테니까.
됐다. 202동 아줌마 지인한테 샀는데 60만 원짜리를 지인이라고 3만 원도 깎아줬는데 창피하게 무슨 환불이냐?
어머님, 저희도 이제 애들도 커가서 들어가는 돈도 많아지고 예전보다 돈도 많이 아껴 쓰고 있어요. 어머님한테 돈 들어가는 게 아깝다는 게 아니라 필요하신 거 사시거나 적당한 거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서요. 어머님 말대로 지금 물가도 비싸고 다들 힘들잖아요. 전화번호 주세요. 저희가 전화에 잘 말해서 환불받을게요. 6시간 뒤.
엄마 이것 봐. 연락해서 환불해달라고 하니 알겠다고 해놓고 지금까지 잠수 타고 있어. 전화도 안 받아. 이게 사기지. 사기 아니야? 내가 월요일에 경찰서 갈 거야.
됐다 됐어. 이거 먹으면 되지. 다음부터 안 사면 될 거 아니냐?
아니야, 이거 환불 못 받아도 다른 사람도 당하니까 신고는 해놔야 돼. 내가 소비자센터인가 뭔가 여기도 다 전화할 거니까. 열받아.
어머님, 그리고 이제 신용카드 말고 체크카드로 드릴게요. 한 달에 50만 원 드릴 테니 그 안에서 쓰시면 좋겠어요. 그 이외에 큰 거는 필요하신 거 생기면 저한테 말씀하세요. 제가 적당한 거 사드릴게요. 요즘은 인터넷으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잖아요. 결국엔 신용카드를 회수하고 체크카드로 드려서 50만 원 생활비 쓰시도록 했습니다. 연금으로 80만 원이 나오시고 보험료, 핸드폰비는 저희가 내드리고 있었고 그 외에 고정비는 30 정도셨어요. 나머지 남는 돈 100만 원으로 생활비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외에 큰돈 들어가는 건 꼭 아들이나 저한테 전화하셔서 사달라고 하셨으니까요. 그렇게 건강식품 사건이 있은 뒤로는 조용하셨는데요. 3개월 뒤. 어머님, 요즘 문화센터는 잘 나가고 계시죠?
하도 심심해서 다닌다. 재미가 없다 인생이.
거기서 친구분들은 안 사귀셨어요?
그냥 수업 끝나면 커피나 마시고 헤어지지. 깊이 사귈 친구도 없고 그저 그래. 요즘은 밤에 잠도 잘 못 자고 잠을 못 자니 피곤하고 처지고 그래.
그러니까요. 걱정되네요. 아니면 어머님 동네 식당에 요즘은 바쁠 때만 아르바이트 구한다던데 그런 곳이라도 일해보실래요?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일하시면 좀 우울한 감도 없어지시고 그럴 수도 있어요.
얘 내가 식당을 40년 넘게 사장으로 있었는데 직원으로 어떻게 일을 하냐?
요즘은 직원이라고 엄청 힘들고 그런 것도 없어요. 4-5시간만 일하는 거니까 부담도 없고요. 좋은 데도 많아요.
됐다 됐어. 내가 돈이 부족한 것도 아니고 뭐하러 남 밑에서 눈치 보면서 일하냐.
간단히 알바하시는 것도 재밌으실 텐데.
너는 너네 친정엄마가 이래도 알바시킬 거냐? 시어미가 식당 알바나 하고 있음 참 좋겠다. 용돈 주기 싫어서 그러냐?
아니에요. 왜 이렇게 안 좋게 받아들이세요? 어머님 건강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건강하게 일하시면 좋잖아요.
됐다. 나도 집에서 맘 편히 쉴 거다. 남들도 은퇴하는데 나도 은퇴한 거지. 신경 쓰지 마라.
알겠어요. 쉬세요.
2주 뒤.
아들, 나 지금 홈쇼핑 보고 있는데 겨울 패딩 나오고 있네? 지금 여름에 사야 패딩이 싸대. 오리털 패딩 50만 원짜리 24만 원에 팔고 있어. 이쁘네.
어, 엄마 내가 사줄게 주문해.
나 저거 주문할 줄 모르는데 맨날 아빠가 시켜서. 네가 시켜줘.
그거 전화해서 시키면 되지.
에이, 귀찮아. 주소 말해야 되고 네가 주문해줘. 그리고 며느리한테는 말하지 마.
알겠어. 사진 찍어서 보내. 근데 왜 서윤 엄마한테는 말하지 말래? 말 안 할 수가 없지. 카드 명세서에 다 나오는데.
저번 주에도 나보고 일하라고 하더라. 그게 무슨 소리겠어? 용돈 주기 아깝다는 거 아니겠어?
그거야 엄마가 집에서만 있어서 우울하다고 잠도 못 잔다고 하니까 그러잖아. 서윤 엄마가 괜히 그래? 돈 때문에 그런 거 아니라니까?
그래도 그게 눈치 주는 거지. 아무튼 저거 검정색으로 라지 사이즈 주문해라.
알겠어. 나 바쁘니까 다음엔 며느리한테 얘기해. 괜찮아.
3주 뒤.
얘 999번 홈쇼핑에서 나오는 거 화장품 세트 좀 시켜주라. 기초 화장품 다 떨어졌는데 저거 괜찮네.
네, 잠시만요. 저 나와 있어서요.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이것 좀 비싼 화장품인데 조금만 저렴한 거 사시면 안 될까요? 아니면 여기서 제가 좋은 거 사서 보내드릴게요.
저거 두 세트나 오는 거잖아. 저거 사면 6개월은 넘게 쓰는 거거든. 비싸지도 않아. 내 피부 예민해서 저렴한 거 사면 피부과 가는데 돈 더 든다. 저거 주문해라.
아, 네, 알겠어요. 주문해드릴게요. 그 뒤로 어머님은 집에서 홈쇼핑에 빠지셨는지 4만원짜리, 8만원짜리 등등 다양하게 주문하시기 시작했어요.
얘 지금 홈쇼핑에서 꽃게 실한 거 판다. 맛있겠네. 저거 주문해주라.
어머님 이번 달 용돈도 지금 20만원 넘게 초과되셨잖아요. 이번 달은 그만 시키셔요. 저희도 이번 달 좀 힘들어서 쪼여서 살고 있어서요.
지금 내가 꽃게도 못 먹냐? 먹을 거 가지고 치사하게 군다 정말.
며칠 전에도 갈치 시키셨잖아요. 있는 반찬이랑 국해서 드세요. 꽃게는 다음 달에 내려가서 사드릴게요.
됐다 됐어. 네가 나한테 돈 없다고 지금 눈치 주는 거지? 저번 달에도 일하라 어쩌라 하더니.
이번 달은 정말 없어서 그래요. 어머님도 좀 도와주실 수 있는 거잖아요. 정말 필요한 것도 아니고요, 지금.
진짜 요즘은 며느리들이 시어미 눈치 주고 면박 준다더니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 정말 에휴.
그 뒤로는 어머님이 혼자 홈쇼핑 주문하시고 저희 카드에서 딱 50만 원에 맞춰서 쓰시고 더 이상 요구를 안 하시더군요. 매주마다 안 내려오냐고 물으시지도 않고 연락도 많이 줄어 어머님이 삐지신 줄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3개월 뒤. 어머님, 다음 주에 아버님 생신 있으니 주말에 갈게요.
어, 다음 주에 오려고? 제사도 안 지내는데 뭐하러 와?
네, 그래도 돌아가시고 첫 생일인데 절에 안 가실 거예요? 서윤 아빠가 이번에 내려가서 아버님 물건도 아직 남아있고 대청소 한번 하고 오자고 하더라고요.
됐어, 뭐하러. 내가 하나씩 다 버렸다. 내 집이니 신경 쓰지 마라.
저번에는 어머님이 와서 대청소하라고 하셨잖아요.
됐다니까 그러네.
알겠어요. 주말에 봬요. 주말 시댁.
엄마 현관에 이게 뭐야? 무슨 택배 박스들이 이렇게 많아?
아, 그거 몇 달 전부터 시킨 거야. 들어와서 밥이나 먹어.
어머님 집에 무슨 물건들이 이렇게 많아졌어요? 운동기구도 많고. 이건 또 뭐야?
신경 쓰지 마. 내가 산 거니까. 집에 있으니 이런 거 하나씩 놓고 운동하고 좋지 뭐.
뭐야 엄마, 이 방에는 상자들이 쌓여 있어서 방에 들어가질 못하겠네.
어머님, 이게 다 뭐예요? 다 택배잖아요. 현관에도 택배들 다 쌓여 있던데? 세상에나 옷방에 택배들이 더 쌓여 있네. 이 많은 걸 한 번에 다 산 건 아니신 것 같은데? 이건 2달 전에 온 거네요. 이건 한 달 전에 온 거고. 다 홈쇼핑에서 온 건데 까보지도 않으신 거예요?
어, 그냥 냅둬라. 나중에 다 쓸 거다.
엄마 이건 뭐 골프용품이잖아. 엄마 골프도 안 치면서 이건 왜 샀어?
골프 배우려고 샀지 왜 샀냐니. 내 거니까 건들지 말라니까. 왜 이래 진짜?
어머님, 이게 도대체 다 뭐예요? 돈이 다 어디서 나서 사신 거예요?
엄마 대체 뭐야? 맨날 돈 없다고 그랬잖아. 이런 비싼 물건들을 어떻게 다 산 거야? 사놓고 뜯어보지도 않고 쌓아두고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아니, 다 나중에 쓰려고 산 거야. 홈쇼핑 보니까 좋은 거 많더라고. 마트 가니까 신용카드 만들어주길래 만들었지 뭐. 최소 금액만 내면 다음 달로 미뤄진다고 그러길래. 할부로도 많이 사고.
리볼빙 말하는 거야? 그거 이자가 얼만지나 알아? 청구서 보여줘봐.
어머님은 3개월 동안 신용카드로 홈쇼핑에서 여러 물건을 구매하고 계셨습니다. 무이자도 아니고 최대 개월수로 이자 내고 할부도 쓰시고 리볼빙을 계속 쓰신 거였어요. 한 달에 한도액이 300이라 그나마 다행이었던 걸까요? 3개월간 쌓인 빚은 800만 원 정도였습니다. 어머님, 신용카드는 잘못 쓰면 빚 눈덩이처럼 불어나요. 리볼빙은 이자가 20%예요. 이거 어떻게 갚으시려고 그랬어요? 저희가 몰랐으면 어쩔 뻔했어요.
난 몰랐지. 그 직원이 이번 달 못 갚으면 다음 달에 갚으면 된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홈쇼핑 안 보면 우울해지고 하루에 하나라도 사야 기분이 나아지는 걸 어떡하냐?
어머님, 안 되겠어요. 일단 병원 가셔서 우울증약도 드시고 해야 되겠어요.
싫어. 얘는 무슨 날 정신병자 취급하네.
이런 식으로 어머님 물건 막 사고 이러시면 이번에는 몇백이지만 다음에는 몇천 아니 몇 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저희가 갚아드릴 수 있겠어요?
알겠다고 안 산다고 안 사면 될 거 아니냐?
그리고 식당 가서 알바하세요.
아, 싫다고 안 한다니까?
알바 안 하시면 용돈 드리는 거 안 드릴 거예요. 50만 원 드리는 거랑 보험료 핸드폰비 들어가는 거 다 끊을 거예요. 어머님이 매달 필요한 거 사시는 거 하면 거의 130은 어머님한테 드리는 건데. 어머님이 선택하세요. 일 안 하고 80만 아껴서 생활하실 건지, 서너 시간 알바하고 저희한테 용돈도 받고 월급도 받고 하실 건지요. 그건 어머님 결정이니 존중해드릴게요. 그리고 신용카드 명세서는 저희 집으로 주소 바꿀 거고요.
아, 진짜 안 그런다니까? 돈 가지고 지금 어른한테 협박하냐? 진짜 못된 것들. 아들 네 생각도 똑같아?
엄마 이거 내가 먼저 말한 거야. 엄마 일 시켜야 된다고. 몇십 년을 일하시다가 일 안 하고 집에만 있고 심심하니 TV만 보고 뭐 자꾸 사고 나가서 운동하는 겸 알바해요. 우리 용돈 드리는 건 똑같이 드릴 테니까 제발.
어머님은 저희한테 용돈 안 받아도 된다고 큰소리 치시며 저희를 쫓아내셨어요. 서운하다고요. 그러더니 두 달도 안 돼서 많이 힘드셨나 봅니다. 전화와서 집 가까운 곳에서 오전 9시부터 3시까지 반나절 알바 시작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다행히 좋으신 사장님과 직원분들 만나서 인연이 지난 지금도 재미나게 일하고 계시고요. 일 시작하신 뒤로 홈쇼핑 중독도 없어지셨고 불면증도 없어지셨답니다.
전신 마사지기? 저거 좋으네. 얼마야? 500짜린데 300으로 할인하네. 할부하면 한 달에 얼마지? 저거 사볼까? 어머, 저건 뭐야? 로봇 청소기? 많이 싸졌네. 예전에는 200만 원 하더니 좋네. 저기는 쇼파 나오네. 우리 집 쇼파도 바꾸긴 해야 되는데 70만 원이면 괜찮으네. 아니야, 아니야. 정신 차려. 내가 1시간 일해서 12,000원 받는데 저거 사려면 몇 시간을 일해야 돼? 엄마나 저거 사려면 내가 3달을 일해야 되네. 비싸다 비싸. 집에 있는 거 쓰지 뭐. 운동이나 나가자.